마지막 그 주도권 토론이라서 제가 이거는 좀 물어보고 지나가겠습니다. 그 윤 후보님 지난주 제주에서 이런 굉장히 격한 발언을 하셨어요. 그 윤 후보님은 2년을 털어도 나온 게 없다. 그런데 다른 후보는 겁이 안 나, 민주당이 겁이 안 나니까 안 털었다. 다른 후보는 터는데 일주일도 안 걸린다. 이렇게 말씀을 하셔가지고 제가 정치를 22년 차면서 이런 모욕은 제가 처음 당합니다.
그 말씀을
터는데 일주일 터는데 일주일도 안 걸리는 후보가 저 유승민입니까?
그렇게 보지 마시고요. 제가 말씀하신 거를 아니 정확하게 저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
아니요, 이거 그대로입니다. 예.
중간에 말이 잘렸는데 제가 나는 오래 털렸다.
예.
그런데 다른 분들도 후보가 되면 일주일도 안 돼서 이런 말이죠. 이거 보세요.
일주일,
일주일도 안 돼서 턴다 이거예요. 터는데 다 터는데 일주일이면 끝난다는 게 아니라 이게 이제 일주일도 안 돼서 털기 시작을 해가지고 가만히 안 둔다 이런 얘기죠.
예. 예. 제가, 예, 후보님, 제가 22년째 틀렸는데, 예, 아직 문제 하나 안 나왔습니다.
네. 네. 아니, 제 말씀을, 자, 제가 그럼 기분 안 나쁘시게 제가 하나 말씀을 드려볼게요.
그래서 저는 윤 후보님께서 다른, 예,
그 옛날에 왜 무슨 안종범 문자 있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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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그게 사실은 특검에서 나왔습니다. 어? 근데 저희도 그 당시에 그거 보고, 어? 아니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.
아니요, 그건 불법이 아니었어요.
자, 아니 제 말씀 들어보세요.
예, 사람을 추천한 거예요.
그런데
예.
추천하셨다고 이제 하시는데 저는 뭐 우리 유 후보님 입장에서 그거를 10분 해석을 합니다만은 선거를 앞두니까 어떻습니까?
그럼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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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그거는 뭐, 지난 대선 일주일 전에 다 나왔고, 그 이후에 또 1년 후에 대선 끝나고도 또 우려먹은 거예요.
그걸 가지고 아니죠. 그 일주일 전에 그걸 가지고 아니요. 제가 자자자 이거 보세요.
그 사람들이.
그러니까 제 말씀이 이걸 털어서 뭐 사법 처리한다는 게 아니라 막 이런 거 저런 거 뽑아가지고 선거에 나서면은 막 지지율 떨어지고 표가 안 나오게 막 공격한다 이런 말씀이에요.
예. 아니, 그러니까 제 말씀은, 예, 제 말씀은, 예, 예, 제 말씀은, 알겠습니다. 예, 예. 알겠습니다. 제 말씀은 다른 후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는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.
네.
예? 어떻게 털어도 일주일도 안 걸린다 이렇게 하시는 거는 그 다음에요.
일주일 만에 뭐 그 정도 비리 많다는 뜻이 아니라 가만히 안 둔다는 얘기죠.
아니, 그 다음에요. 그 다음에 이런 말씀 또 하셨어요.
네.
아니, 다른 후보들은 정치판에서 20년 지냈으면 다 부패하고 검찰 공무원을 20년, 26년 하셨으면, 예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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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러면 도덕검증, 윤리검증 안 받아도 되는 겁니까?
아닙니다.
예?
그러나,
아니, 지금 스폰서 검사고 부패 검사고 얼마나 많은데, 아니, 검찰 공무원을 오래 지내면 그러면,
아니, 근데 우리 후보 넷 중에서 그야말로 혹독한 인사청문회 받아본 사람은 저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저는 제가 더 깨끗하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고, 아니, 저보고 뭐 무슨 부패하네 이러니까,
예. 우리는 예. 우리는 선거 때마다 상대방 후보에게 샅샅이 뒤지기 때문에 그런 선거를 여러 번 치러본 사람들입니다.
네. 아니, 그러니까 정치하신 분이나 왜 검찰 공직자로, 아니, 저희도 사회적으로 힘 있는 사람들 수사하다 보면 까꾸로 엄청 털립니다.
예, 정치한 사람을 다 부패하다고 그러면 안 되시죠. 예. 알겠습니다. 예. 알겠습니다. 제가 마지막 질문.
그렇기 때문에 조심 하나 갖고는.
네.